백조! 아! 소보가 뭐예요? 소보하다 보니 이것뿐이 딴 방서 소모해가지고 소진해가지고 이거밖에. 야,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 모시겠습니다. 니가 내가님, 제가 버릇없게 아까 그렇군요. <laughs> 이렇게 큰 손인지 모르고 제가 버르장머리 없이 에이, 난 맞아야 돼. 에이, 아유, 감사합니다. 백조님. 네. 자, 제가 홍보한 효과가 있나봐요. 아, 그래, 매실아, 고맙다. 자, 형 면도가 하나, 면도 하려면은 700개 더 있어야 돼. 니가 내가, 예, 죄송합니다. 발음이 안 돼서. 니가 내가님 감사드리고요. 예. 고마워요. 예. 납세로 딴 거라, 아이, 상관없어요. 300개 싸주셨잖아요. 감사해요. 100개 미션 갈까? 그럼 100개 미션? 예. 100개 미션 갈까? 100개짜리 미션 있거든요. 100개짜리 갈까? 예. 낮방송 때, 야, 낮방송 때 진짜 낮방송 때도 와주시고요. 예. 제가 진짜 잘해드립니다. 예. 니가 내가님, 감사드리고요. 물론, 뭐, 아이디가 남자시니까 아마 남자실 테지만, 정말 감사드리고요. 사실, 오늘 무콘이었거든요. 머시마, <laughs> 예. 무콘이었는데, 우리 니가 내가님의 300콘으로 오늘의 피로가, 예. 오늘의 피로가 싹 가시네요. 예. 정말 오늘 봉사구나 이러고 딱 왔는데, 오늘 엄청난 수익을 버는군요. 아, 감사드리고요. 예. 야, 감사드리고요. 예. 자, 시청자들은 쭉쭉 빠져나가고 있네요. 예. 자, 드디어, 예. 요 100콘짜리가, 예. 자, 무콘 이러고, 예. 요거 한번 이거 세 번 하실 수 있거든요. 세 번. 예. 급 도망, 다솜님 도망이요? <laughs> 아니, 안 쏘셔도 되는데. <laughs> 왜 도망가셨지? 예. 자, 요거 해드릴까요? 자, 니가 내가니, 아, 정강 구경만, 네. 요거 해드릴까요? 예. 세 번만 하면 되거든요. 세 번만, 네. 어떻게, 니가 내가님. 자, 엉엉님은 뭐예요? 우는 거예요? 이러고, 예?
엉엉은 우는 거예요. 예. 자, 일단 룰렛 가겠습니다. 안 하셔도 돼요. 예. 니가 내가님이, 예, 안 하시면은, 후원으로 감사히 제가 받고 다음번에 해드리고요. 예. 자, 어떻게 할까요? 예. 편하신 대로 이러시고요. 니가 내가님 후원입니까? 아니면은, 후원으로! 야! 야, 매실아, 감사합니다. 빨리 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자, 아무튼 간에, 예. 요거 오늘 이제 벌칙으로 걸린 건 해드릴게요. 이제, 예, 니가 내가님이 싸주신 건 후원으로 제가 감사히 받고, 예. 막 시키지 마세요. 니가 내가님. 니가 내가님! 야! 아! 갑사, 이거 갑사대기 모르신다고 해서 갑사대기 이건데. <laughs> 아, 이건데. <laughs> 아, 이건데. 아, 아파, 아, 아파, 아파, 아파. 예. 아, 그런 거 별로, 아, 진짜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제가, 아, 죄송합니다. 이거는 이제 그 퀴즈 때문에 해드렸고, 아, 죄송합니다. 예. 아, 혹시 그러면, 눈에 들어갔다. 후원으로 생각하세요. 저거에 대한 부담 가지시지 마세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예. 니가 내가님, 제 인생에 1000개 이상 고는 터질 거란 생각을 못했습니다. 최고 기록이 603개인가 그랬거든요. 606개인가 최고 기록이. 근데 제 인생에 2300개가 터졌습니다. 앞으로 자주 와주시고요. 새로운 회장님이십니다. 여러분들, 새로운 회장님 바뀌십니다. 구형 에쿠스에서 니가 내가님이 새로운 회장님으로 2배 차이가 나는 개수로 회장님의 등극합니다.
야, 너무 감사드리고요. 니가 내가님. 이게 방종을 해도 될지 모르겠어요. 니가 내가님. 네. 니가 내가님, 회장님, 아, 예, 회장님, 감사드리고요. 예, 사랑하고요. 예. 시간 되셨으면 하셔도 돼요. 예. 아, 그래도 니가 내가님 허락 받고 해야죠. 예. 회장님, 해도 될까요? 예. 아, 또, 제가, 예, 아니에요. <laughs> 예. 감사드리고요. 정말, 자주 와주십시오. 이제 방송인 이디스 정규 회장님이 좀 필요해. <laughs> 정신 나간 소리를, 아이, 미안합니다. 예. 자, 너무 감사드리고, 예, 시간 되면 정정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예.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면서 방송인 이디스에게 이런 날이 올해, 그것도 오늘 터졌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니가 내가님 감사드리고요. 낮방송은 3시 하고요. 밤방송은 9시 합니다. 유튜브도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 다시 의를 외치며 엔딩 할까요? 예, 톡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아르, 아르, 아르. 내일 봬요. 감사합니다. 예.